와, 씨, 여기 세상 사람들은 걷는 법을, 뭐야, 이 남자. 예, 안녕하십니까. 유튜브 크리에이터 푸린이라고 합니다. 오늘의 게임 바로 어둠 속의 나나라는 게임. 이게 이제 또 국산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만든 게임 한글 패치가 그래서 바로 되어 있습니다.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게임! 몇 살이야 얘는?
한 13에서 14 본다.
아, 13에서 14. 멍청하게 뛰는데?
<laughs> 왜 말을 그렇게 해요? 저
들어가서 씻어도 되겠어?
나나 무한하게.
캔디랑 놀고 있어. 아, 캔디를 찾아보재요. 캔디? <laughs> 왜 멋있게 등장해? <laughs> 왜 이렇게 귀여워? 왜 이렇게 멍청하게 생겼어? 되게 멍청해 보여. 아, 진짜 너 같아.
<laughs> 나 같다고?
<laughs> 아니야. 갑자기 어두워졌어. 아, 이거 뭐야, 이거 무슨 뒷걸음질이야, 이거. <laughs> 진짜 멍청해 보여.
이 게임에는
아, 뭐야, 저거 뭐야, 저거. 거의 폭죽이야? 어씨. 아침 5시까지 살아남으래. 영혼이 시간에, 이게 뭐 하면 되는 겁니까, 이게?
나 여기서 귀신을 죽일 수 있거든?
예. 아, 예.
그 귀신을 죽이면 파란 색깔 영혼이 나와. 그 파란 색깔 영혼을 먹으면 아래쪽 왼쪽 하단에 있는 시간이 빠르게 올라.
아. 귀신이 이렇게 그 홀리 어택 같은 걸로 이제 샤이니로 이제 후려 패면 되는 거고. 어! 왜 이리 빨라, 왜 이리 빨라, 왜 이리 빨라? 진짜 빨라. 아, 축구공이다. <laughs> 야, 난 장래 축구선수가 꿈이었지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발로 차주라고. 야, 이게 너무 엄청난 것 같아. 우리 국산 그 제작사분은 이런 엄청난 게임 어떻게 만들 생각을 했었을까?
모르겠어요.
돌려깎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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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깎기.
아니야, 넌 맞을 거 다 맞고 때렸어.
아니야, 다 피했어 지금.
멍청한 놈아.
멍청한 놈! 다 피했어, 다 피했어.
또 맞았어, 멍청아.
아니야, 아니야. 좋아요.
넌 마인드를 고칠 필요가 있어.
긍정적으로 생각해.
너무 긍정적일 뿐이야.
뽀삐 물어!
캔디야, 멍청아.
<laughs> 캔디구나.
뽀삐는 누구 개야?
<laughs> 아, 미안. 옛날에 키웠던 개였는데. 다니엘 여기서 뭐해? 그냥, 너 해냈구나. 캔디가 도와줬어. <laughs> 넌 참 강한 아이야. 점점 더 힘들어질지도 몰라. 괜찮아. 캔디도 있고 다니엘도 있고 정 힘들면 김연팔한테 맡기고 난 자러 가면 돼.
뭐?
아, 다니엘? 자식이, 얘 누구야? 얘 뭐야? 너 내 말 너. 아, 뽀삐구나. 너가 뽀삐야. 뽀삐 찾았어. 드디어 전에 봤던 우리 강아지 뽀삐 찾았어.
니 키우던 강아지가 쟤였니?
<laughs> 아, 우리 뽀삐.
매력있네.
아, 이 게임 너무 재미없어, 왼팔.
어? 아니, 네가 죽어서 그래. 이게 원래 이렇게 플레이 시간이 긴 게임이 아니야. 난 니처럼 못하는 애를 처음 봤기 때문에. 아, 푸린이 나한테 시키고 잘 각 나오고 있어요. 아니, 이러면 넌 왜 이렇게 이런 게임을 잘 못해?
넌 어떻게 이런 게임을 해?
끝났잖아. 너는 이런 게임에 재능이 없어.
보여줘, 진짜?
응.
나 사실 이런 게임에 내가 진짜 집중해서 하고 싶지 않았어.
응, 알았어, 알았어.
잠시만, 나 손 좀 풀게.
응.
뒤에 있는 놈 가뿐하게 그냥 골리어택 이 새끼야! 그냥 이렇게 무빙 한번 쳐주면서 딱 뺏어서 이렇게 먹어주고.
봐봐, 갑자기 텐션 높아졌지? 이 게임이 갓게임이라 그래.
아, 그냥 포기해서 그래. 내가. 저거 뭐야 저거. 봤어?
어, 봤어.
와씨, 존나 잘했어. 소름 돋았어 내 실력에.
맞지? 이 게임 갓게임이지.
존나 많게.
<laughs> 왜? 어때, 즐거워?
저 피 튀기는 거 보고 있어. 피 아름다운데?
그래, 그렇게 잡생각을 없애주는 갓게임이야.
약간 그냥 이제 생각하기가 내 뇌가 너무 지쳤어.
여기야. 어, 아닌데?
이건 뭐야?
여기 사실 잘 모르겠어. 나 이거 깼는데 보면 알 거야. 이게 왜 해피엔딩이지라는 생각이 들어. 이게 해피엔딩이거든?
침대 광고 게임 아니지? 흔들림 없는 푹신함 S 침대. 침대는 과학이죠.
어, 쭉 거기야.
아, 여긴가?
어. 젠장! 이 게임 망게임이었어.
내 열쇠. 그 전에 열었어야 하는 거 아니야?
모르겠어. 일단 이 게임은 정말 갓게임이야.
그니까 그게 왜 갓게임인지.
봐봐. 지금 이 떨리는 게 어떻게 떨리는 줄 알아?
대각선으로 떨리니.
아니, 지구 자전과 공전이야. 이 게임은 공포게임이면서도 과학적인 게임이야.
한 번 더 죽여야겠어! 이 빌어먹을 게. 좋았어요. 여러분들 이렇게 게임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